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쌍용의 지포 렉스턴 디젤 이 점 이 사륜 헤리티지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형 만 칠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이렇게 보셨죠? 진짜 쌍용의 자존심, 에스유브이의 그 대표작이라고도 불리는 완전히 네, 이번에 나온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병적 관리한 그런 차량입니다. 이렇게 전면부부터 보실게요. 네, 전면부를 보시면 네, 되게 고급스러운 체인 메쉬 라디에이터 그릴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전방 카메라, 여기 전방 센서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엘이디 이렇게 보시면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엘이디 쪽만 이렇게 찍어주시겠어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갔고 날렵하며 강렬한 인상을 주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휀더부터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요, 네, 측면부에서도 그 상당히 깔끔한 느낌으로 그렇게 느껴지는 그런 차량이고 전반적으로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타이어 휠, 네, 아, 장기수가 하나도 없다는 거, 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인치는 이십 인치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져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뒤쪽 휠, 뒤쪽 휠도 전반적으로 이렇게 네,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후면부 보시면 진짜 군더더기 없는 이렇게 깔끔하고 되게 디테일한 그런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이 레터링까지 네, 위치가 너무 쏙 마음에 드는 자리에 딱 위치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네, 후면부 공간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그 다음에 네, 뒤쪽에도 거의 사용을 안 하셔서 거의 네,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 아이고, 힘이 너무 셌네요. 아래 이렇게 보시면 네, 그물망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안쪽에 키트이랑 공구 이렇게 알맞게 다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 네, 전동 트렁크 되게 우아하게 내려가네요. 네, 우아하게 내려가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아래 디퓨저 또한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네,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썬팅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 라인 엄청나게 관리 상태 훌륭하고 외관적으로도 문콕 하나가 없다는 거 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요, 뒷열 바닥 공간 네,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이 라인 한번 쭉 찍어주시면 아, 진짜 고급스러움이 아주 묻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고, 뒤쪽에 열선 그리고 햇빛 이 가리개까지 완벽하게 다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받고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이렇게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멋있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Ready go! <laughs> 네, 시동소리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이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만 칠천구백오십일 킬로미터 탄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완벽하게 풀옵션으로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라디오 볼륨 소리, 네, 이렇게 훌륭하게 음향 소리 들리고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에어컨, 네, 양쪽으로 온도 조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다 이렇게 풍량 또 완벽하게 이렇게 나온다는 거, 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네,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핸드폰, 네, 충전 기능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네, 이륜, 사륜, 구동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오토 홀드, 그리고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여기 컵 홀더, 여기 콘솔 박스, 이렇게, 네, 완전히 신차급으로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네, 사용자 설정 버튼, 그리고 여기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여기 볼륨 조절 기능, 여기 핸즈프리 기능까지 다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와, 어마어마한 옵션들이 가득 있어요. 이쪽에, 네, 경사로 감속 제어 장치 이렇게 되어져 있고, 여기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여기 후측방 경고 시스템, 그리고 여기 전자 파킹 센서까지 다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 슉 보시면, 네, 엄청나게 멋있죠. 전반적으로 완전히 이렇게 병적 관리한 차량이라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완전히 신차급 컨디션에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고객님이 다른, 네, 신차를 구매하신다고 해서 이 차를 판매를 하신 거니까 꼭 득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쪽 공간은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네, 일정하게 이렇게 들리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신차 보증 기간까지 완벽하게 남아져 있는 차량이라서 안심하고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이, 네, 마이키 기능도 다 있다는 거, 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완전히 병적 관리한 차량이라는 거 꼭, 꼭 참고해서 끝까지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으니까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좋은 차량, 안전한 차량 찾아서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